뉴진스의 하니라는 이 멤버가 일본의 오사카와 도쿄돔에서 이 푸른 산호초 아오이 산고쇼라는 이 노래를 해갖고 일본 열도를 완전히 발칵 뒤집어 엎었어요. 이 푸른 산호초라는 노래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1980년에 마스다 세이코, 이 일본의 영원한 아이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지금 이제 62인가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해마다 디너쇼를 이제 연말에 하는데 그게 일본 돈으로 10만 엔 정도 돼요. 그러면 10만 엔이면 일본에서도 큰 돈이죠. 그러나 일본의 여성 남성들이 특히 마스다 세이코는 이 남성 팬이 별로 없고 여성 팬이 많아요. 남자들은 좀 싫어해요. 왜 그러냐면 뭐 결혼도 3번 했고요. 또 뿐만 아니라 뭐 남자 관계도 굉장히 복잡했고, 그리고 이제 여자들도 마스다 세이코를 싫어했던 적이 있어요. 브리코라고. 브리코는 뭐냐면 막 이렇게 뭐 이쁜 척 착한 척 귀여운 척 막 하는 거예요. 막 눈 깜빡깜빡거리고 <laughs> 막 이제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줬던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텨가면서 정면 돌파를 한 거예요. 근데 이 마스다 세이코의 엄청난 히트곡 중에 하나가 이 푸른 산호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노래는 그냥 단순하게 이제 사랑의 이제 노래고, 이 아이돌 특유의 이렇게 하늘하늘 귀엽고 막 이러면서 손 흔들고 막 이러는데, 완전히 마스다 세이코를 어떻게 보면은 소환을 할 정도로 이 뉴진스의 하니가 노래를 불러가지고 정말 지금 일본 열도의 K-pop 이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이 하니의 이 모습인데요. 저는 뉴진스의 멤버 뭐 민지는 알아도 하니는 몰랐었습니다. 근데 이 뭐 마스다 세이코와 같은 이제 보브컷을 하고 너무 귀엽게 사랑스럽게, 저도 이렇게 이번에 하도 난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번 보니까 이렇게 사랑스럽고 이렇게 귀여운 이쁜 여자애가 이 푸른 산호초를 부르니까 와, 뭐 일본 사람들이 완전히 거기서 그냥 열광 그 자체였습니다. 일본 사람들은요, 열광을 안 해요. 뭐 소리를 잘 지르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제 후배하고 같이 홋카이도에 이제 스키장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12월 30일이 되니까 그때 이제 해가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 불꽃놀이도 하고 이러는데, 일본에 이제 그때 이제 풀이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그냥 가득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같으면 뭐 소리 지르고 뭐 뛰고 뭐 노래 부르고 난리가 났을 텐데 막 불꽃놀이 막 하고 있는데 いいですね. きれい. 아, 좋다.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하면서 그냥 자기네들끼리 이제 고개 끄덕거리더니 그냥 <laughs> 들어가더라고요. 너무 놀랐어요. 근데 그럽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참 표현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똑같은 콜드플레이라든가 어마어마한 이제 세계적인 스타들이 일본을 갔다가 뭐 한국에 오고 이러면은 일본에서는 너무 반응이 없는데 막 한국은 떼창하고 이러니까 거기서 그냥 한국에 그냥 친한파가 되는 경우도 참 많아요. 자, 그런데 뉴진스의 하니가 이렇게 도쿄에서 엄청난 팬덤을 이렇게 이끄는 거, 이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일본인에게 가장 좋았던 시절, 화양연화, 이게 바로 쇼와 시대예요. 쇼와 시대는 1926년부터 이제 이 쇼와에 말하자면 이제 천황의 연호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기에는 아니 1, 2차 대전 다 겪고 그렇게 가난하고 뭐 고생만 했는데 뭘 그렇게 좋아하냐. 고생은 했지만 초반부에 패전은 했지만은 어쨌든 일본의 영토가 일본의 역사상 그렇게 넓었던 적은 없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군국주의자들의 얘기고, 그 다음에 패전의 잿더미 위에서 일본이 일어선 거죠. 일본이 운이 좋았죠. 미국이 딱 이제 이 울타리가 돼주면서 월남전쟁과 그 이전에 한국전쟁의 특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쟁으로 패망했던 일본이 한국전쟁과 월남전쟁을 통해 갖고 세계적인 부국이 돼갖고 막 1970년 막 이럴 때는 미국을 위협할 정도가 됐었던 거죠. 그래서 일본인에게 있어서 소화, 쇼와 시대라는 건 뭐냐면 뭐든지 가능한 시대. 희망과 도전과 용기와 욕망이 보답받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그래서 다들 사람들이 쇼와 시대를 그리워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때는 참 좋았지. 아, 옛날이요. 이게 바로 이제 쇼와 시대고, 그걸 대표하는 노래가 푸른 산호초, 마쓰다 세이코의 노래인 겁니다. 그런데 그 노래를 이 뉴진스의 하니가 일본어로 불렀어요. 그것도 일본어를 너무나 능숙하게 발음 같은 것도. 그래서 좀 놀랬습니다. 근데 이 하니가 도쿄돔을 그냥 9만 명의 도쿄돔을 그냥 들었다 놨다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째는 일본인에게 있어서 쇼와 시대의 향수를 완전히 소환을 해가지고 그냥 일본인들을 까무러치게 했다는 거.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게 한 거예요. 그래서 뭐 한국 걸그룹이고 뭐고 간에 하니가 너무 이쁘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리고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제 이 유튜브에서 제가 이제 글을 보면은 눈물이 다 나왔다. 뭐 나도 모르게 울음이 터졌다. 뭐 이렇게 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하니에 대해서도 또 재밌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 뉴진스에는 일본계에 말하자면은 이 멤버가 없어요. 그 저기 JYP의 박진영 씨가 한 뭐 트와이스인지 뭐지 저도 근데 거기에는 일본계가 참 많은 거죠. 근데 이 하니는요, 베트남 부모 아래서 호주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베트남 부모의 호주 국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어요. 베트남 부모의 호주 국적을 가진 소녀가 한국의 걸그룹이 돼서 꿈을 이루고 그런 다음에 일본에 와가지고 슈퍼스타가 됐다. 얼마나 멋진 일인가. 이것이야말로 글로벌 드림이 아니냐. 뭐 American dream, Japanese dream, 뭐 코리안 드림 이걸 넘어서서 글로벌 드림이 아니냐. 이거는 우리나라 K-팝에 굉장히 중요한 이 하나의 예시를 준 거죠. 자, K-팝이 수명이 다 했다. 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서 대만 그룹이라든가 이 중국 그룹들이 엄청나게 훈련을 해가지고 이 시장을, 한국 시장을 야금야금 먹고 들어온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하니의 이 도쿄돔에서의 푸른 산호초, 이건 뭐냐? 이제 국적도 상관치 않아요. 어느 장소에도 상관치 않아요. K-팝이 이제 글로벌 팝으로서 엄청나게 지역을 확대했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K-팝의 장수, longevity, 장수 만세. 네, 그 다음에 글로벌화를 시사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우리가 얘기한 건 한국의 소프트 파워. 이 조셉 나이가 얘기했죠. 그 나라가 정말로 강대국이 된다면은 이 미국이 갖고 있었던 하드 파워, 뭐 군비라든가 국방 이런 것보다도 문화적인 말하자면 파워, 이 소프트 파워 이게 있어야 된다. 이게 조셉 나이가 얘기했는데 이 일본의 소프트 파워가 애니메이션과 또 일본의 뭐 디자이너라든가 뭐 여러 가지 패션이라든가 그런 게 있었다면 한국의 소프트 파워는 한류, 뭐 코리안 웨이브, 케이팝 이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답을 보여준 거예요. 현지화라는 거.
현지화를 해야 된다. 그리고 참 저는 우리 한국이, 대한민국이 정말 자랑스러운 건 뭐냐. 저는 이제 요즘 들어가지고 우다고코로 리에라는 이제 50 먹어가지고 일본에서는 무명생활을 하다가 한국의 이 한일 가왕전에 나와가지고 한국에서 완전히 스타가 됐고 지금은 일본에서도 스타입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한테 한국인들이 말한다. 너희는 왜 이렇게 실력 있는 이런 아름다운 청아한 목소리를 가진 이 우다고코로 리에를 모른 척했냐, 알아보지 못했냐. 이러니까 일본 언론들이 맞다고 또 막 이래요. 또 일본 사람들은 또 이 받아들이는 게 좀 이렇게 뭐 우리나라처럼 뭐 한뽕, 뭐 국뽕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딱 보고 아, そうですね. 마고토리 네, 아다테이마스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의 소프트파워의 답은 현지화다. 또 뿐만 아니라 우다 고코로 리에를 이 한국의 한일 가왕전에서 일본 가수는 일본어로 부르고 또 한국 가수는 한국어로 또 일본어로도 부르고 또 일본 가수도 우다 고코로도 뭐 제2에게도 부르고 막 이렇게 한국어로도 부르고 다른 가수들도 이렇게 막 섞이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느끼는 건 그동안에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갖고 있던 어떤 그 묘한 아주 얄팍했던 그런 이제 식민지 시대의 이 분함이라든가 이 복수심이라든가 또는 컴플렉스 이런 게 이제 없어진 거예요. 일본 가수 뭐 텔레비전에 나와도 뭐 한국 이 Korean pop, Korean wave가 워낙 막강하니까 우리에게도 컨텐츠가 있어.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 시대적인 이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면은 그 가장 큰 이유는 뭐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가 밑밥을 깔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미국의 가장 큰 골칫거리는 한국하고 일본이 사이가 나쁜 거였어요. 맨날 으르렁대고 또 지금 아시아 쪽에서 미국하고 가장 친한 두 나라, 미국에게 제일 중요한 두 나라가 서로 사이가 나쁘니 미국의 속이 썩어 들어갔던 거죠. 그리고 그 이득을 누가 받습니까? 중국과 북한이 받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커다란 용단을 내려가지고 기시다에게 손을 내밀면서 한일 관계를 업그레이드하고 정상화한 거. 미국에서는 너무 감사해야 합니다. 근데 미국이 감사할 일인가요? 우리나라의 이득이죠. 일본하고 한국은요, 오랜 역사 속에서 가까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한일 관계가 좋았을 때 두 나라가 번영했고 두 나라가 편안했습니다. 물론 임진왜란도 있고 뭐 한일 합방도 있었고 36년에 뭐 치욕과 뭐 여러 가지 있죠. 저도 잊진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언제까지 그렇게 퇴행적으로 과거에만 사로잡혀 있습니까? 그건 안 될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 엔화가 아무리 싸졌다 하더라도 지금 우리 국민들의 GDP가 일본을 앞섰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30년 전에 일본에서 특파원했을 때 상상을 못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왜 우리 정부에서는 막 선전도 하고 조금 이렇게 좀 이 홍보 좀 하지, 그냥 조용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일 수도 있지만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우리가 일본을 앞섰어요. 식민지 국가였던 나라가 당대에 피식민지 국가가 점령 국가의 GDP를 앞선 거는 이제까지 없었던 일이에요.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큰 역할을 했다. 다들 윤석열 대통령 욕해요. 눈치가 없다는 둥, 고집이 세다는 둥, 오만불손하다는 둥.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뭐가 그렇게 오만합니까? 저 민주당의 인간 같지도 않은 악귀들하고 싸우기 위해서 최소한의 방어권이 거부권 아닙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대한민국을 지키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채상병 특검을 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을 저 야당의 아가리에 하이에나들에게 던져주겠다는, 팔아먹겠다는 한동훈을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